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하세요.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산시 부석면 강당리에 자리한 땅 넓은 토지 매물입니다. 본 토지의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과 임야로 되어 있는 토지 매물입니다. 전체 면적은 약 천사백팔십육 평이며 평당 매매가는 십이만 원으로 나온 매물입니다. 귀농 귀촌하실 분들께 강추 매물이며 쉼터, 농막용지 전원주택지로도 활용 가능한 토지 매물입니다. 강당초등학교가 주변에 위치해 있으며 작은 마을에 자리한 조용하고 한적한 토지 매물입니다. 막힘이 없이 확 트여 조망이 아주 좋으며 접근성 또한 양호한 편입니다. 영상 보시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확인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이상은 서산토지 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